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한국인 리뷰를 바탕으로 엄선한 꿀템들을 소개드리는 코리안 알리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초고퀄리티 캐디백 탑삼. 개인 골프 불침투성 제품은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었습니다. 우선 진짜 가죽 소재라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 내구성이 뛰어나요. 물에 강한 특성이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아이와이 용품으로 전기 관련 작업 시에도 유용하게 쓰일 것 같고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심이 됩니다. 골프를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며 실용성과 멋을 모두 갖춘 아이템입니다. 다기능 탈착식 신발 가방은 정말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골프를 즐기는 분들이나 운동 후에 신발을 따로 보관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피 소재와 캔버스 조합 덕분에 내구성이 뛰어나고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이에요. 내부 공간이 넉넉해 여러 신발을 수납하기에도 편리하고 필요할 때 쉽게 탈착할 수 있어 사용하기도 간편합니다. 특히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에서 안전성까지 고려된 제품이라 더욱 마음에 듭니다. 이 제품 하나면 외출 시 고민할 필요가 없어지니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라 할 수 있겠어요. 피지 골프 가방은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우선 피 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물에 강한 점이 마음에 듭니다. 디자인도 세련되고 고급스러워서 필드에서 눈길을 끌어요. 내부 공간이 넉넉해 필요한 모든 장비를 수납하기에도 적합합니다. 또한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할 때도 편리하답니다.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골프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알림을 켜두시면 새로운 꿀템을 놓치지 않고 최신 리뷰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